2018년의 마지막 게임, 그리고 2019년의 첫 게임, 바로 폴란드에 있는 Oh New 스튜디오의 쳐크라는 게임입니다. 장르는 어드벤처, point and click입니다. 인디 게임이고요. 제가 이 게임을 무려 2016년부터 기다려왔는데요. 2016년 6월에 베타가 나왔고 킥스타터로 후원을 받아서 2년에 걸쳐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평론과 유저들의 평가가 제법 괜찮습니다. 저도 만족스럽게 플레이했어요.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연말의 분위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또 그냥 제 욕심으로 들고 왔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Long, long ago, somewhere nearby yet far, a kingdom of crescent and double star was ruled with strength, heart, and wisdom unseen by beloved monarch, the gold-haired good queen. Always close, right by her throne, was the little Princess Tsioque, hardly ever seen alone. Where queen went, daughter would walk. Yet soon would end the time of peace. Ill news came from the frontier. The phoenix, an ancient beast, brought to flames all that came near. Queen said, "My dear, you must understand. I have to leave to a distant land, to fight for you and all I hold dear." But in her heart, the princess felt fear. Leading an army, away the queen rode. Everyone prayed for her quick return home. Except one, who in the castle remained, to use the queen's absence for his own gain. The royal wizard, burned by ambition, had sworn with evil forces coalition to realize his sinister plan, to rule the minds of all women and man. Set upon the highest tower, the wizard unleashed his power. The sky went black and lightning stormed. The castle began to transform.
Towers once bright became dark as night. From walls and floors broken crawled horrors unspoken. The vile wizard and his minions made the castle their dominion. While the princess bravely fought, she eventually too was caught. To the dungeon take her, a prisoner make her! Keep her there and lock the door. Interrupt me no more, said the wizard and disappeared. Yet what he really should have feared was leaving but a single lock between escape and Princess Tsioque.
Princess Tsioque. 동화 잘 들었죠? 자, 감옥에 갇힌 우리 귀여운 쳐크. 요즘에 참 보기 힘든 그래픽인데요. 이거 다 제작진이 옛날식으로 손수 그린 2D 그림이래요. 감옥에는 해골들 널려있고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하면 반응해주는 거 point and click의 묘미죠. 포스터에는 Silent IBM 적혀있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조용히 하라는 것 같죠? 포스터 보니까. 폴란드어인가? 그냥 나가려고 하면 자그만해서 이 창살에도 손이 안 닿고요. 여기 아래에는 촉수가 살고 있어요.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하는데 저 접시에 있는 빵을 노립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창문으로 밖을 볼 수 있어요. 보자. 국기를 다 떼어버리고 있네요. 초승달이랑 쌍성 그려져 있죠. 이렇게 보고 나면 Looking for trouble, 사고칠 만한 게 어디 없나? 라고 해석하면 되려나요? 성 안뜰을 둘러본다. 도전과제 달성입니다. 다음은 또 point and click 특징 중 하나죠. 늘 여기 하단에 inventory가 있습니다. 주머니. 가진 거라고는 메달밖에 없네요. 이거를 여기 빵이 놓인 그릇에 떨어뜨려 보죠. 얼씨구.
혼났어. 근데 또 주워주죠, 그걸? 자, 얼른 받으라고. 고마워. 가만히 있으래요. 여기 이 친구 허리춤에 보면 열쇠가 달려있죠? 이걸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세 장의 새는 마법의 새인가 뼈밖에 없는데 움직이네요. <laughs> 아무것도 살펴보지 말라고 자꾸 뭐를 하는 것 같네. 일단 할 수 있는 건 메달 떨어뜨리는 것밖엔 없어요. 한 번 더 떨어뜨려보죠. 저 도끼가 아까보다 더 떨어졌죠? 다시 주워줬어요. 조용히 하고 있으래요. 하지만 가만히 말을 듣고 있을 공주가 아니죠. 표정을 보세요. 말 안 듣게 생겼습니다. <laughs> 메달을 한 번 더 떨굽니다. 그러면
What is all this racket? How am I supposed to conquer the world if I can't have a moment of peace in my own castle?
열쇠 떨어졌죠?
And you, be quiet.
동굴 목소리. 진정한 동굴 목소리. 아유, 나쁘지만 착한 아이가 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부하가 사라졌으니까 요 해골 밟고 나오면 돼요. 이렇게 자빠져서는 안 일어나죠? 노란색 빛이 다음에 해야 할 행동을 가르쳐줍니다. 클릭해서 쳐크를 일으켜 세워요. 그리고 빵 챙기고요. 이걸로 촉수씨와 딜을 해보도록 하죠. 자, 촉수씨 이거 받으셔. 대화가 바로 통했어요. 열쇠 챙깁니다. 아이고 잘했어. 칭찬받았죠? 열쇠로 이제 문 열고 나가면 됩니다.
자유. 던전. 고양이. 빨리 숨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들켰어. 여기서 선택지가 없어요. 이동할 수 있는 게 없고 인사하기가 있습니다. 인사해보죠. 오, 족수씨 아주 여러모로 도움을 받았습니다. 야옹아? 도도한 것 보소. 일단 다른 장소 가볼까요? 쫄병들 내려오죠? 일단 도망. 도망, 도망. 더 안쪽으로 숨습니다. 급히 숨은 곳은 왠지 조용해 보이는 곳, 바로 관 안치실인데요. 관이 돌로 되어 있죠? 좀 높으신 분의 무덤 같은데 여기 보면 돌이 하나 빠져 있어요. 위에 있는 거 밑에 딱 맞죠? 들어 올리면 거미 친구. 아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자, 요거를 여기 홈에 맞춰주면 됩니다. 관에 보면 장식이 다 되어 있죠? 그대로 돌려서 선들을 이어주면 돼요. 게임 속에 퍼즐이 몇 개 나오는데 전부 난이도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럼 관이 열리는데 비어있죠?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위에 화로를 흔들어주면 재가 떨어져요. 근데 뭔가 불룩하죠? 평면이 아니에요. 들어보면 거미 친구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투명 망토를 얻었어요. 해리포터에서도 이게 제일 탐냈는데 득템이다. 죽음의 성물이죠. 고이 접어서 넣고 나오시면 됩니다. 표정이 <laughs> 늘 성난 표정이 디폴트네. 다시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어떻게 하면 될지 감이 오시죠? 미니언들 나오자마자 망토를 뒤집었습니다.
왠지 부딪힐 것 같은데 그냥 지나가요. 그냥 invisible이 아니고 완전 투명으로 만들어주는 건가? 일단 계단 오르고요. 저기 거미 내려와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아이쿠. 자, 이번엔 뒤에서 옵니다. 망토 서둘러 쓰고요. 왠지 다들 허당들 같아. <laughs> 특히 마지막 쪼꼬미. 이번엔 불을 끄고 갑니다. 그 전기 아끼는 건 좋긴 한데 망했죠. 일단 이동하면 역시나 미끄러졌어요. 자, 들켰어요. 얘들 내려올 때 거미로 레버를 내려줍니다. 바이바이. 망토 날아가 버렸죠? 얼마 쓰지도 못했는데. <laughs> 또 들어누웠어. 일어나. 자, 다시 올라가는데요. 오, 다리 무너지고. 이번엔 더 큰 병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작은 미니언들을 던져요. 이게 잘 보면 굴러 내려오면 위로 뛰면 되고요. 이렇게 튕겨지면서 내려오면 아래로 숙이면 돼요. <laughs> 어떡하니? 한 번 더 뛰어주고. 자, 화가 나가지고 뭐 대단한 걸 꺼내려 하는데 불을 꺼주면 이렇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Lights out! 불이 꺼졌어! 라는 도전과제 달성. 보스 imp를 물리쳤다는데 imp는 도깨비 같은 거예요. 보스 imp를 물리쳤다. 자, 뭔가 열심히 돌리고 있는 부하 imp. 위로 올라가면요. 엘리베이터가 내려오죠? 망했어요. <laughs> 잡혀버립니다. 여기로 갈 수밖에 없는데요. 슬금슬금 가볼까요? 그렇게 대놓고 간다고?
<laughs> Surprise! 자빠져버렸어요. 일단 수동 엘리베이터인 모양인데 오른쪽으로 돌리면 내려오죠. 그대로 쫓아올 테니까 반대로 돌리면 안 움직이고 레버를 내리면 이렇게 한 방에 보낼 수 있습니다. 대신 손잡이도 빠져버렸죠? 여기 위로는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도 이 도르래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걸 꺼내려면 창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아우, 무거워. 자, 꺼내봅시다. 그럼 그렇지. 다행히 거미줄이 받쳐줬네요. 일어나서 거미가 화이팅! 이러고 가는 것 같아. 일단 부품 하나 뜯어내면 얼굴에 거미줄 다 붙고요. <laughs> 거미줄도 얻어주고 나무 막대 2개 얻어줍니다. 질척질척. 너무 끈적거리니까 요놈 자식을 발판으로 삼아주도록 하죠. 자, 그리고 여기 벽을 기어 올라가야 되는데요. 나무 막대 틈에다 박아서 올라가도록 하죠. 이래봬도 요즘 공주들의 기본 소양은 암벽 클라이밍이기 때문에 쳐크도 이 정도는 껌입니다. 쭉 올라와서, 아이, 그걸 거기 버리고 오면 안 되지. 주워와. 아, <laughs> 승질냈어. 자, 손잡이 달아주고요. 막대도 끼워주고요. 돌리려고 하면 우리 아까 발판이가 그새 올라왔어요. 거미줄이나 먹어라 하면 아무것도 안 되고요. 레버를 당겨줍니다. 자, 그리고 빨리 숨어야 돼요. 그런 다음 발판이가 오른쪽으로 볼 때 움직여서요. 왼쪽을 볼 때 포대 뒤에 숨습니다. 감쪽 같죠? 흥, 이러고 올려줘요.
자, 이제 본격적인 첫 보물을 찍을 시간인... 조용히 안 해? 저기 포탑에, 자, 저기 마법사가 지켜보고 있죠? 마법사 시선도 피해야 되고요. 안 볼 때 피해서 한 걸음 이동하면 돼요. 그리고 날개 달린 임프가 보초를 서고 있습니다. 이 둘의 시선을 피해서 담벼락을 쭉 통과해주면 됩니다. 보통은 무조건 한 걸음 가면 바로 임프든 마법사든 쳐다보기 때문에 침착하게 욕심내지 말고 우리 한국인 특유의 빨리빨리 문화는 접어두시고 차분하게 건너시면 됩니다. 여기서 구르기라거나 기어가기라거나 이런 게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쳐크가 가진 거라곤 침착함밖에 없어요. 다리 꼭 해골같이 생겼죠? 가만 지켜보시면 눈도 깜빡거립니다. 자, 이제 좀 지루해진다 싶을 때쯤에 여기 이렇게 꿀잠 자는 미니언이 나오는데요. 이게 한 칸으로 이동을 못하고 무조건 두 칸을 뛰어넘어야 돼요. 그래서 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바로 뛰어넘습니다. 좋아요. 다 와가죠? 침착하게 한 발만 더. 됐어요. 이걸 이렇게 한 번도 들키지 않고 쭉 이동을 하면 Sneaky Beaky Like라는 도전과제 달성할 수 있어요.